굉장히 파격적인 법안이에요. 개인회생의 금지명령은 법인회생의 금지명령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개인회생에 대해서도 그 효력을 미칠 거예요.
그럼 이 말대로라면은 보증을 뭐하러 쓰나요? 어차피 보증을 해도 <laughs> 의미가 없는데.
음, 맞아요. 그런 비판이 있고요.
최근에 회생파산법이 또 개정이 됐다고 뉴스가 있다는데 어떤 내용인가요?
음, 개정까지는 아니고요. 개정안이 하나가 제출이 됐어요. 지난 사월 중순쯤에 제출된 법안인데 굉장히 파격적인 법안이에요. 요지는 보증인도 면책해주겠다는 거예요. 어떤 이슈가 기존에 있었냐면은 중소기업을 경영하는 경영자가 있어요. 그런데 이 중소기업이 상황이 너무 어렵게 돼서 법인 파산을 하게 됩니다. 그럼 법인 파산을 하게 됐을 때 대부분의 경우에는 대표이사가 연대보증 채무를 지고 있거든요. 이 대표이사가 연쇄 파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법인이 파산하면은 그 보증 채무는 그대로 살아서 은행이 더 이상 이 중소기업에게 책임을 물을 수 없으니까 대표이사에게 직접 책임을 묻기 때문이죠. 그래서 많은 경우에는 법인 파산 진행과 동시에 대표이사 개인의 개인회생 또는 파산 절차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연쇄 파산이 문제가 있다 라는 이슈가 있어서 이 법안이 제출이 되었는데, 법안의 내용은 이래요. 기존에는 회생이나 파산으로 면책이 있게 되면은 주채무자, 그러니까 채무자의 채무만 조정이 되고 탕감이 되게 됐습니다. 그런데 보증인과 물상보증인, 물상보증인이라는 말은 담보를 제공한 사람을 말해요. 회사가 은행으로부터 자금을 빌릴 때 대표이사가 연대보증을 서는 게 아니라 대표이사가 살고 있는 집을 담보로 제공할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물상보증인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물상보증인과 연대보증인의 책임은 계속 존속을 해서 연쇄파산이 일어나는 효과가 있다. 이게 현재 문제점으로 진단을 하고 이거를 없애자. 어떻게 없앨 수 있느냐? 첫 번째는 금지명령의 효과를 확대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예시는 법인에 대한 거였지만 이 법안은 개인회생에 대한 건데요. 개인회생을 들어갔을 때 법인이, 그러니까 주식회사가 회생 절차에 들어가서 금지명령을 받으면은 이 채권자들이 법인에 대해서 추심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연대보증인 또는 물상보증인에게도 추심을 못하게 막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가장 쉽게 보증인의 연쇄 파산을 막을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 보면은 이런 거예요. 내가 A라는 회사를 경영하고 있고 연대보증을 한 상태예요. 이런 상태에서 회사가 어려워져서 나는 대표이사고 재산이 있는데 법인 파산을 들어가게 되면은 이 채권자는 나에게 추심을 하겠죠. 연대보증을 한 나에게 추심을 하니까 나는 재산을 다 잃게 되고 결국은 법인 파산을 통해서 내가 재기할 기회를 얻어야 되는데 내 재산을 다 뺏기니까 재기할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굉장히 큰 문제가 발생하고, 연대보증을 안 했더라도 내가 내가 가진 아파트를 담보로 제공을 해서 물상보증을 했어요. 그러면 법인 파산을 하면은 내 아파트를 경매를 시켜서 내 아파트를 뺏어가는 겁니다.
이게 현행이라면은 이 현행 제도 안에서는 기업인들이 법인 파산을 하더라도 재기하는 게 너무나도 어렵다는 비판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제출된 개정안이 시행이 된다면은 물산보증이든 연대보증이든 보증을 선 대표이사의 재산과 상관없이, 보증인의 재산과 상관없이 채무자인 법인이 회생 또는 파산을 하면은 연대보증 채무 그리고 물상보증 채무에 대해서도 추심을 못하게 되는, 결과적으로는 이러한 보증인들이 다시 사업을 해서 재기할 수 있는 것을 돕는 방향으로 발전이 되는 거죠.
이게 개인회생에도 다 포함이 된다는 거죠.
지금 이 법안 자체는 법인회생에 대한 법안인데 이런 게 있어요. 개인회생의 금지명령은 법인회생의 금지명령 절차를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법안이 통과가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개인회생에 대해서도 그 효력을 미칠 거예요.
그럼 이 말대로라면은 보증을 뭐하러 쓰나요? 어차피 보증을 해도 <laughs> 의미가 없는데.
음, 맞아요. 그런 비판이 있고요. 이게 개인회생에까지 번지는 거는 조금 무리한 거기도 해요. 미국 제도를 우리가 많이 참고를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도 법인이 파산을 할 때 보증인에 대해서 채권자의 동의를 받아서 책임을 면책시켜주는 경우는 있지만 일괄적으로 다 면책시켜주지는 않고요. 심지어 개인회생, 개인 파산의 경우에 보증인의 채무를 면책시켜주지는 않습니다. 이거는 말씀하셨다시피 이럴 거면 보증을 뭐하러 해요? 파산 들어가면 보증도 다 효과 없는데. 그러면은 오히려 금융 경색이 일어나고 더 돈을 빌리기 어려워질 수도 있으니까 이대로 통과되기에는 조금 부족한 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통과되면은 큰 혼란이 있겠네요.
통과 안 될 거예요. 네, 이거는 좀 문제가 많아서 금융권들이 대대적으로 반대를 할 거기 때문에 이대로는 통과가 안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수정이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지금 단계에서 이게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 단계에서는 이런 거죠. 아, 이만큼 법인 파산이 늘어나고 법인회생 문제가 심각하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상황을 알 수가 있고요. 또 하나는 지금 국회가 이만큼 한계 기업들을 어떻게든 재생시키고 그 경영자들이 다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고 있구나, 이런 긍정적인 노력 정도로 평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댓글 남겨주신 분께 추첨을 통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자세한 참여 방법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